<laughs> 하나도 못 뺏은 거예요, 지금? 안녕하세요. SGS 매니저와 간다 서문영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가장 크고 가장 좋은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축구클럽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바로 남양주 유나이티드 유소년 팀입니다. 이곳은 창단한 지 1년 정도 됐지만 기가 막힌 팀워크만큼은 정말 남부럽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심지어 체계적인 운영을 위해서 이번에 SGS 시스템까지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비전과 계획을 가지고 계실지 저와 함께 만나보실까요? 네, SGS 매니저와 간다. 오늘은 남양주 유나이티드의 전용관 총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감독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남양주 유나이티드 총감독이자 운영실장을 맡고 있는 전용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독님. 제가 듣기로는 남양주 유나이티드가 창단한 지 1년 정도 됐다고 들었는데 언제 설립이 됐고 또 어떤 팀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2019년도에 남양주 안정환 FC로 처음에 오픈을 했다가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선수반 아이들을 2021년 초서부터 남양주 유나이티드 이름으로 재창단되게 되었습니다.
네, 지역을 대표하는 축구팀이 된 거네요, 그러면.
네네.
네, 그러면 제가 지금 유니폼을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이 컬러의 뜻이 어떻게 될지 궁금했어요.
네, 특별한 뭐 뜻은 <laughs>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빨간색이나 검정색이 좀 강해 보이는 이미지가 있다고 해서 강한 이미지로 아이들 유니폼을 좀 상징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결정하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선수 생활도 하셨고 지도자 생활도 하셨고 하시면서 어떤 점이 조금 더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드세요?
저는 지도자보다는 그러니까 팀을 좀 운영하는 그런 운영자로서가 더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 축구를 함에 있어서 축구를 잘 아는 사람이 어떤 운영적인 부분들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도자로 계시면서 감독님이 추구하시는 남양주 유나이티드의 교육 철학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남양주 유나이티드의 교육 철학은 좋은 훌륭한 선수로 성장하는 거에 포커스를 좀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제 선수 생활을 하고 또 중학교 팀에서 아이들을 운영해 봤었을 때 지금 당장의 뭐 성적보다는 아이들이 뭐 국가대표 선수나 프로 선수로 육성할 수 있게끔 초등학교에 가장 필요한 뭐 기본기 습득이라든지 뭐 드리블 능력이라든지 이런 좀 성장을 오래도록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선수로 좀 육성하고 싶은 게 저희의 뭐 팀 철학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성적이 아닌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지도를 하시다 보면 데이터를 적는 것도 필요할 거고 이런 분석 결과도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선수들이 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SGS 시스템을 이번에 도입하신다고 하셨는데 도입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저희 이제 스태프도 있고 저도 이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머리로는 항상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어떤 데이터를 정리하고 좀 저장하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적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SGS를 통해서 어떤 선행학습이라든지 아니면 복습을 통해서 아이들 발전을 좀 잘 해야 되는 상황인데 머리로나 뭐 생각적으로는 가지고 있지만 그 데이터를 차곡차곡 쌓이지 못해서 이번에 SG 프로그램을 좀 이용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활용하실 예정이신지 말씀 여쭤보고 싶어요.
네네. 네네. 아이들이 어떤 부상 정도라든지 아니면 훈련에 대한 영상 뭐 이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네.
네네.
그러면 우리 축구팀이 우리 선수들한테 또 학부모님들한테 제시할 수 있는 비전이 있다면, 이런 거는 저희가 자신 있다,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남양주에 뭐 유소년 팀들이 되게 많이 있고 되게 잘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팀들이 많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전용 구장을 가지고 있고 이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또 저희 남양주 유나이티드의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네. 이제 두 번째는 조금 이 SGC 프로그램을 가지고
SGS. <laughs>
SGS, 죄송합니다. 네. SGS 프로그램을 가지고 조금 더 체계적으로 아이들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부모님들은 그 데이터를 가지고 또 우리 아이가 어떻게 훈련을 했는지 또 지도자들은 또 그런 훈련 프로그램들을 또 본인들이 선행학습을 하고 복습을 통해서 또 내일은 또 어떤 훈련을 가르칠 건지 좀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 놀이터 같이 여기 와서 훈련하고 또 즐겁게 초등학교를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클럽으로 조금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남양주 유나이티드의 최종 목표, 궁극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 그래도 저는 남양주에 좋은 팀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다른 아이들 같은 경우는 5, 6학년들이 되게 메인이지만 저희 친구들은 지금 3학년, 4학년 아이들이 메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한 2년 후에 최종 목표하는 거는 남양주의 성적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이 좋은 결과도 낳고 또 좋은 학교나 좋은 프로에 유스에 있는 팀들의 조금 스카우트가 되는 것들이 최종 목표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진학을 위해서 노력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아이들한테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조금 저희가 이 좋은 환경을 가지고 또 좋은 스텝을 가지고 아이들이 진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와서 운동하고 또 즐겁게, 얘들아 우리 즐겁게 운동하자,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네, 그럼 총 감독님 말고도 다른 코칭 스태프분들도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네네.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저희는 지금 U12 감독을 맡고 있는 강승원 감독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수석 코치 허민영 코치님도 계십니다.
네, 그러면 한번 모셔볼까요?
네네.
네. 네, 이렇게 코칭 스태프분들 다 모셔봤습니다. 흡사 가족 오락관 같은 느낌이 나는데 <laughs> 너무 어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괜찮아요.
네, 그럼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남양주 유나이티드 U12 감독을 맡고 있는 강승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스태프분.
네, 남양주 유나이티드 수석 코치를 맡고 있는 허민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독님, 코치님의 교육 철학 같은 것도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다 모든 지도자분들이 똑같겠지만 아이들의 성적보다는 아이들이 성장하는 거에 포커싱을 맞춰서 지도를 하고 있고, 단점을 보완하기보다는 선수들이 가진 장점을 더 배가시켜 줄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위주로 많이 노력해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선수들의 장점을 이렇게 끄집어내는데 뭐 방식이 특별한 게 있나요?
아무래도 제가 운동할 때는 많이 엄한 편인데 모든 선생님들이 그러시겠지만 엘리트 축구를 하는 아이들은 즐겁게만 즐길 수만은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운동할 때는 좀 집중을 못한다던가 할 때는 좀 많이 혼내기도 하고, 운동이 끝난 후에는 아이들이랑 소통도 자주 하면서 좀 유대관계를 많이 쌓는 편이에요.
네. 그럼 수석 코치님 어떤 교육 철학 가지고 계신지 여쭤볼게요.
제 개인적인 철학 같은 경우는 실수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는 게 저는 최고로 생각하는 철학이라서 선수들이 실수할까봐라는 생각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 걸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기 위해서 웬만하면은 채찍보다는 당근을 좀 많이 주는 스타일이고, 선수 생활할 땐 그렇게 하진 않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왜 바꾸신 이유가 있나요?
바꾼 이유라기보다는 사실 시대가 바뀌었고 지금은 시대에 맞게 코칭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근데 또 감독님이 엄하게 하시면 저는 그래도 약간 뭐 아빠 같은 역할 해주시면 저는 약간 엄마 같은 역할.
네. <laughs> 아빠, 엄마, 친형 같은 느낌으로 <laughs> 가족 오락관 맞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 아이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선생님이 평소에 많이 혼내고 속상하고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았을 건데 1년 동안 선생님이랑 같이 운동하면서 너희들이 너무 열심히 해줬고 그 결과들이 최근에 나오는 것 같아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고 내가 힘이 닿는 한 최선을 다해서 너희들한테 지도를 해줄 테니까 같이 한번 열심히 노력해보자. 파이팅!
화이팅! 네, 그럼 수석 코치님도 아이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똑바로 하자. 웬만하면은 채찍보다는 당근을 좀 많이 주는 스타일이고.
네, 오늘은 남양주 유나이티드의 전용관 총감독님, 강승원 감독님, 허민영 코치님 만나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게 느껴졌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SGS 매니저와 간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부탁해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부러 작게 하는데.